아, 예. 여러분들의 얼굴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안식일 저녁 되면 조금 피곤하게 보이는데 오늘따라는 상당히 밝으네요. 이유는 아주 우리 교회 신실한 여집사님들이 먼저 순서를 시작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로부터 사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도르가의 삶을 본받는 회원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누구를 본받아요? 도르가의 삶을 본받는 회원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독을 할까요? 예, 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이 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 베드로가 사람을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네. 예, 사십삼 절은 안 읽어도 좋은데, 예. 여러분들께서 <laughs> 은혜가 특심해서 읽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가 이 도르가 정상회의를 가지면서 우리는 항상 이 도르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도르가야말로 우리에게 선행과 구제의 모본이 되기 때문에 그분의 삶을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도르가의 선행을 살펴보아야 합니까?
그분이 베푼 그 선행과 구제와 사랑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사랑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고 그 일로 욥바 교회가 크게 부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 함께 이 도르가의 생애를 아주 간단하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도르가는 누구입니까? 예, 도르가는 여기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 욥바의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이 다비다라고 하는 이름은 아마도 헬라식 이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그의 이름을 예, 유대식으로 바꾸니 도르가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무슨 일을 했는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두 가지로 딱 요약하고 있습니다. 선행과 구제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관하여 삼십구 절은 좀 알려주는 바가 있는데, 도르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욥바 교회의 요청에 의해서 가봤더니, 아, 거기에 있던 네, 가난한 분들이 이 도르가가 만들어서 선물한 속옷과 겉옷을 내어 보였다라고 하는 걸 볼 때에 예, 구제의 모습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구호봉사 백삼십일 쪽에는 그분의 삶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룻다에서 가까운 욥바에 도르가라는 여인이 살았는데 그녀는 선행으로 큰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다. 예, 그녀는 큰 선행으로 뭘 받았다? 사랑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사시면서 사랑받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도르가의 삶을 우리가 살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 도르가는 선행 때문에 예, 큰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말씀하기를 도르가는 존경받는 제자였, 아, 존경받을 만한 예수의 제자였고 그의 생애는 친절한 행위가 가득하였다. 예. 이 제자, 이 도르가는 예수님의 제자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요즘에 제자 훈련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도행전 내용이 무슨 내용입니까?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의 제자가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는 아주 존경받을 만한 제자였고 그녀의 생애는 친절한 행위가 가득하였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분께서 사랑받고 존경받고 칭찬받게 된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구호봉사 백삼십일 쪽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누가 편안한 의복이 필요하고 누가 동정이 필요한지를 알고 가난한 사람들과 슬퍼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봉사하였다. 솜씨 있는 그의 손가락은 그의 혀보다 더욱 활동적이었다. 그분의 봉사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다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지는 않지만 아주 대략적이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우리 엘렌 화이트는 구호봉사 백삼십일 쪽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이웃에서 누가 의복이 필요한지 누가 알아요? 도르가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동정이 필요한지 누가 알고 있어요? 도르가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또 가난한 사람들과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누가 봉사했어요? 도르가가 봉사를 했다. 예. 그러면 이 도르가가 왜 이렇게 봉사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무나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런 사람이 봉사하면 봉사받는 사람들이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 왜 와서 저러나 이럽니다. 예. 친절하게 봉사하지 않고 지멋대로 봉사해서 봉사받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몹시 불쾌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근데 이 도르가는 어떻게 봉사를 했을까? 주님의 사랑으로 봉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많은 일을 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좋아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네, 사랑으로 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도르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고 왼손이 하는 것을 오른손이 모르게, 예. 겸손하고 친절하고 부드럽고 다정한 모습으로 이 백성들을 사랑하고 봉사를 했더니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르게 된 것입니다. 제가 어느 시골 교회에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장로님, 집사님들이 올해는 우리 이웃에게 봉사를 많이 베풉시다. 아, 그래, 좋다고 좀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나가서 뭐 그때는 라면이 귀했는데 라면을 사가지고 가난한 분들에게 나눠줍시다 해서 이 집도 주고 저 집도 주는데 한 분이 좋은 아이들을 했습니다. 목사님, 많은 집에 우리가 구제를 합시다. 그래서 구제를 하기 위해서 이 집에 뭐 라면 다섯 개, 저 집에 라면 네 개 뭐 이렇게 해서 이 집 저 집을 갖다 주었는데, 여러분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어떤 분이 라면 봉지 그걸 딱 들고 와가지고 저한테 획 던지며 하는 말이, 우리가 거지요. 어? 라면 몇 개 가져와가지고 이게 뭐냐고 말이야. 어? 예, 어머니는 받았는데 자식이 보니까 기분 되게 나빴습니다. 그래서 봉사도 방식이 있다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렇게 봉사하면 받는 사람이 몹시 불쾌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되 선행을 하되 사랑으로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르가는 이웃 사람들과 늘 함께 하여서 그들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그걸 늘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집이 의복이 필요한지, 어느 집이 음식이 필요한지, 또 어느 집이 예, 고통과 슬픔을 당하여 도르가의 위로가 필요한지, 도르가는 늘 다 꿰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제가 대화했을 때 할머니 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하고 방문을 가면요, 얼마나 얼마나 느린지 몰라. 지나가면 동네 아주머니 뭐 아저씨 다 꿰고 있어요. 사위 뭐 시집간 딸, 며느리 이거 다 꿰고 있어요. 아이고, 제가 그때 아주 젊은 그 목회자였는데, 야, 이 집사님 그때도 대단하다는 걸 느꼈어요. 하, 만나면은 어디 사위 뭐 지난번에 아파가지고 어디 병원 가셨다는데 잘 뭐 치료가 됐습니까?
딸이 어디 시집을 갔는데 그 집 식구들은 어떻게 잘 지내고 있습니까? 아, 지난번에 어, 어, 저기 뭐야, 어, 할아버지가 생일을 맞이하셨는데 생일상 잘 봐드렸습니까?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그 가정 한 사람 한 사람을 관심을 갖고 그들을 접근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제가 감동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어요. 야, 바로 이렇게 우리가 봉사를 해야겠구나. 아마도 도르가는 어땠을까? 이 나이 먹은 집사님처럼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동네 사람들 향하여 늘 귀를 기울이는, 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해서 그렇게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듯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 도르가 회원들이 이렇게 귀를 기울이면 그들에게서 숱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듣고 그들의 고통을 듣고 그들의 아픔을 듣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필요할 것은 채워주어야 합니다. 네. 필요한 것은 우리가 베풀어야 합니다. 예. 그런데 그의 봉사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그의 봉사의 특징은 그의 손가락은, 그의 솜씨 있는 그의 손가락은 그의 혀보다도 더욱 활동적이었다. 예. 어땠다고? 혀보다도 손가락이 어땠더라? 더 활동적이었어요. 그분이 천을 가지고 막 뜨개질을 해가지고 옷을 해주거나, 예. 천을 잘라서 옷을 만들어주거나 이런 일들을 그가 신실하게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아식해도 이렇게 훌륭한 이 도르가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합니다. 아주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이 욥바 교회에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집사님이 한 곳, 한 분 계신 곳에는, 네, 그곳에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을 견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돌아가시자 온 욥바 교인들이, 네, 아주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기쁜 소식은 욥바 가까운 곳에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지난번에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셨으니 어쩌면은 우리 이, 다, 이 다비다, 이 도르가, 이 여선지자, 아, 저, 주의 종을, 이 예수님의 제자를 살릴 수 있을 거야 라는 희망으로 급히 제자를 보냈습니다. 누구를 보냈다고요? 여기 보니까 제자를 보냈어. 그래서 제자가 쫓아가서 오십시오, 오십시오.
그랬을 때 베드로가 갔더니 그분은 벌써 이미 다 시신을 깨끗하게 씻어서 이 층 다락방에다 두고 아래층에서 모든 식구들이 앉아서 눈물을 흘리는데 그들이 겉옷과 속옷을 보입니다. 이 옷이 바로 예, 우리 이 예수님의 제자 이 도르가가 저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걸 들고 울고 저 사람은 저걸 들고 우는데 참으로 처량하기 그지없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 보니 뜨거운 눈물을 흘린 것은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그들은 아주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얼마나 사랑을 받았으면 그냥 눈물 찔끔 흘린 것이 아니고 눈물이라도 어떤 눈물이 나요? 뜨거운 사랑의 눈물이 그들 눈에서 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도는 이 슬픔을 보면서 몹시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이 도르가만 남겨두고 아주 힘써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이 여인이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앉아 일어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구호봉사의 말씀을 연구를 하면서 이 구호봉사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왜 하나님께서는 도르가를 부활시켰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도르가를 부활시켰을까? 여러분, 믿음 좋은 요한도 당시에 죽어서 부활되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 베드로도 부활되지 않았습니다. 전도를 잘하는 바울도 네, 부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찌, 어찌 이 그들보다도 덜 주목받고 덜 유명하고 그들보다도 예, 멀리 가서 선교하지 않고 그저 욥바교회에서 일하고 있는 한낱 네, 욥바교회에 속한 주의 종을 일으켜 세워 주셨을까? 여러분 한번 상상 한번 해보셨습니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저는 예언의 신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이 욥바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욥바교회의 선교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닐까. 두 번째는 바로 교회에게 선행과 구제 봉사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예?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기 위하여 이 도르가를 일으켜 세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무리 말로는 우리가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랑 아닙니까? 지난 시간에 저는 시내산에서 반포한 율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율례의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가난하고 외롭고 고통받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보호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제도적으로 예, 반포하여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율법을 법으로 지킴으로 그들에게 속한 약한 자, 예, 가난한 자, 헐벗고 굶주리는 자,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돌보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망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많은 원인 가운데서 하나가 바로 고아와 과부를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도로가와 같은 정신을 가진 교회가 어느 교회입니까? 바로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그러한 믿음 위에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르가 회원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구화봉사 백사십육 쪽에 보면 이 봉사에 대하여 동정과 자비의 행동이 결핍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뭐가 결핍이 되었다고요? 이 봉사에 대한 동정과 자비의 행동이 결핍이 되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이 충만합니까? 결핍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생각해 보기를 아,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결핍되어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 우리 교회가 도르가회를 조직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도르가회를 조직하고 우리는 도르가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먼저는 내 스스로가 이웃의 필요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필요가 무엇인지를 살피고 그들의 필요를 듣고 그들의 필요를 우리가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여러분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 봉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어떻게 하든지 도와주려고 뭐 이 얘기를 설교 시간에 하는 것이 참 이상합니다만 도와주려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저축을 했다가 저는 그렇게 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다 함께 그렇게 예, 잘 준비하셨다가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각 소그룹이 이제는 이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소그룹별에서 이것을 연구하고 또 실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소그룹에서 할 수 없는 것이라면 우리 도르가 회장님에게나 선교회장님에게나 우리 수석장로님이나 저에게 이야기를 하면 교회가 그렇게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트부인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이 도르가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서 도르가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므로 도르가 사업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뭐라? 예, 도르가 사업에 대해서 장려하고 가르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합회가 해야 할 일도 있고 우리 지선협에서 할 일이 있고 우리 교회가 할 일이 있는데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앞으로 살펴보면서 도르가 사업을 권장하는 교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도르가 사업을 하면서 반드시 회원들이 해야 할 일들이 무언가? 바로 진리를 전파하는 회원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욥바에 있는 이 다비다가 그저 도와줬기만 했으면 그는 구제사업을 하고 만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무엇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 봉사는 잘하는데 봉사하면서 그들에게 무엇을 전해줘야 됩니까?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무엇입니까? 구제인 것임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 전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수요일날 우리 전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내셔서 수요일날 오십시오. 전도지 돌리면 참 좋습니다. 참 좋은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돌리니까 만난 사람 또 만나면서 그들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오후에 또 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상한 게으름과 무활동은 우리의 생명을 약화시키고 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을 딱 보니 이상한 게으름이 있고 무활동이 있고 그로 인해서 영적인 생명력이 점점 약화되어 가고 있더라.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어쩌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 구호봉사에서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자아 희생의 법칙은 자아 보존의 법칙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더 희생하셔야 됩니다. 그렇습니까? 우리가 조금 덜 먹어도 좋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이 먹어서 살찌고 있습니다. 우리 조금 덜 써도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덜 먹고 조금 덜 쓰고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 우리의 할 직분이라고 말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봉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김혜자라고 하는 탤런트를 아십니까? 그분은 아주 열심을 내어서 아프리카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분이 탤런트로서 방송하는 이유가 뭔가? 다른 이유 때문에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 고아들을 위해서, 헐벗고 굶주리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송국에서는 그에게 꾸준히 그가 방송하도록 돌보아주는 모습을 봅니다. 요즘에는 잘 안 보입니다만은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봉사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여, 주님이 왜 우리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하셨을까? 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살기도 바쁘고 나를 위해 쓰기도 돈이 바쁜데, 돈이 부족한데 굳이 이렇게 우리처럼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덜 배웠고 덜 가졌고 어, 가난하다 하더라도 왜 우리 하나님이 이웃에게 그렇게 봉사하고 구제하고 그렇게 하라고 했을까? 이것이 누구를 위한 일입니까? 결국에는 나를 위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자 법관이 왜 하늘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부자 법관이 왜 하늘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까? 뭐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뭐 때문에? 믿음이 없어요? 뭐 때문에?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예. 여러분, 돈에 대한 이기심 때문에, 돈에 대한 우상화 때문에 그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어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재물을 바쳐서 드리고 예수님을 쫓아갔더라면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주 유능한 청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좋은 제자로 남을 수 있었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남아 있었다고 하면 아마도 그에게는 큰 영광이었을 것이고 그 가정은 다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시, 마치면서 여러분은 오늘 이 후반기부터는 내가 무엇으로 이웃을 위하여 봉사할 것인가를 여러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봉사해볼까? 나이 잡순 할머니 집사님이라 하더라도 내가 이웃을 위해서 뭘 봉사해볼까? 아무개 할머니 생각나지요? 외롭고 힘들지요? 그러면 말벗이라도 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라도 해주세요. 예. 우리 와이프인이 말씀하기를 큰 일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적은 일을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처음부터 우리 하나님이 큰 일을 요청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여는 일, 그들을 향하여 귀를 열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일, 그들에게 자그마한 네, 음식을 나누어주는 일, 물 한 그릇 떠주는 일, 이런 것이라도 우리 주님이 귀하게 보신다고 말씀을 하셨으니 이런 것부터 우리가 시작해서 구제와 봉사가 늘 생활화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고 있으니 올해는 여러분 적게 시작하여 시작은 미약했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될 수 있는 도르가 회원이 되도록 해보십시다. 그리고 각 소그룹마다 우리 소그룹이 어떻게 이웃 사랑을 실천할까 계획을 세우셔서 봉사를 해주시고, 교회는 이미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은 더 필요한 것들이 있다고 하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우선순위에서 그 일을 반드시 해야 할 것이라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도르가의 아름다운 삶을 본받는 회원들이 되길 바라면서 이 저녁 말씀을 마칩니다.